도전이란 건 지루한 내 삶을 흥미롭게 만들어준다.
우와.
그리고 도전의 극복이 지루한 내 삶을 의미 있게 한다.
아, 묻다. 될 것 같나? 야, 이거 몰라.
가능하나, 이게?
일단 한번 해보자.
실패를 하던 성공을 하던 도전은 언제나 설렌다.
어이, 뭐고, 이거? 아,
이곳은 내가 지난번에 찾지 못한 멸치고개다.
와.
와, 씨, 미끄럽다.
길 상태가 좋지가 않다.
잠깐.
낙엽 때문에 안 되네.
다시.
적응이 필요하다.
어,
나는 다시 도전을 한다. 앞바퀴가 계속 들려서 핸들 조작이 쉽지가 않다.
간다, 간다.
아씨.
내 의지와는 다르게 계속 다른 방향으로 간다.
이 낙엽 좀 치워야겠다.
어, 근데 우러 갈수록 낙엽이 더 많네. <laughs>
일단 낙엽 좀 정리하고.
이때는 내가 업힐 기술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고 낙엽과 흙으로 인해 고르지 못한 길 탓이라 생각을 하고 내가 이동할 경로를 청소를 했다. 걸어서 올라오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다.
와.
길을 한번 돌아봤다.
와.
영상으로 보면 실감이 나지 않지만 실제로 보면 상당한 경사도다.
자, 낙엽 없으면 어떻게 좀 하겠는데. 큰 나무는 없애고 최대한 해보자.
오케이.
나는 다시 도전을 한다. 나는 이번 도전에서 노선사 때와 같은 실수를 했다. 앞바퀴만 보고 오르다 위의 상황이 궁금하여 아주 살짝 위를 봤는데 그때 앞바퀴가 살짝 들썩이며 나는 방향을 잡지 못했다.
아씨.
앞바퀴 들림으로 인해 핸들의 방향을 잡지 못하고 또 실패를 했다.
다시 이게 좀 많이 올라왔지 아까보다.
아까보다 조금 더 올라왔던 것 같다.
그럼 다시 10분만 더 쉬었다 하자.
어, 오케이.
그래도 조금씩 발전은 있다. 나는 다시 시도를 해본다.
이번에는 위기 극복을 잘하고 계속 꾸준히 치고 올라갔다. 그리고 이동 경로를 청소한 것도 한몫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업힐 스킬이 너무 부족하다.
아, 근데 더 많이 올라왔다. <laughs>
뭐 때문에 꺾였지?
그 흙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야, 많이 올랐다 그래도.
어,
야, 그래도 발전이 있다 못하.
어,
우리 한 2시간만 더 시도하면 <laughs> 될 것 같은데.
그 시간. 어,
비록 계속 실패를 하고 있지만 조금씩 더 멀리 올라가고 있다. 희망이란 게 보였다.
고! 오케이.
그래서 나는 또 도전을 했다.
오, 예, 예.
또 실패를 했다.
고!
그리고 또 도전을 했고 다시 실패를 했으며
어,
나는 또 도전을 하고 또 다시 실패를 반복을 했다.
<laughs>
계속되는 실패로 인해 힘이 빠지기 시작했다.
힘내라.
나도 성공하고 싶다, 힘내서.
오늘 할 수 있을까? <laughs>
아, 핸들 이게 조정이 힘들어다.
음,
조정하는 게 너무 힘들다. 계속 앞바퀴가 쫙 살짝 살짝 살짝씩 들리니까는 핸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해버리는데 이걸 어떻게 딱 눌려주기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기술이 없다.
음, 어, 음.
아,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한 몇 번 더 시도해보자.
난 잠깐 휴식을 취하고 또다시 도전을 했다.
간다, 간다.
하지만 곧 다시 실패를 했다.
아,
다시 내려가기가 귀찮아서 여기서 출발을 시도해본다.
어, 잠시, 아, 여기서는 아예 안 되겠다.
페달링을 할 수가 없었다.
탄력을 받아야 되나 보네.
한 번 더 시도를 해보지만 역시나 불가능했다.
어, 어마어마하네, 와.
포기하고 다시 내려가기로 한다.
음, <laughs>
여기도 핸들이, 아, 핸들이 조절이 안 되네.
어, 오케이.
나는 이후에도 계속 도전을 했다. 실패는 뭐 내한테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았다. 문제가 되는 거는 점점 지쳐가는 내 몸뚱아리 때문에 더 이상 도전할 기운이 없다는 게 문제다. 겨울에 부산이 추우면 또 얼마나 춥다고. 그거 조금 춥다고 게을러져가 운동을 하나 내 정신력이 문제다.
아, 아, <laughs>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실패를 하는 기라. 니는 실패도 싸다 임마.
와, 너무 멀리 있어서.
니가 또 힘들면 얼마나 힘들다고 고작 그거하고 바닥에 자빠지네. 으이그 약해 빠진 놈아. 이렇게 약해 빠진 놈이 도대체 뭘 하자는 건데? 니는 쉬지 말고 다시 도전해라 임마.
오,
나는 이후에도 계속 도전을 했다. 실패 때문에, 아니 실패 덕분에 이곳을 오르고 싶은 욕심이 생겼고 꼭 이 도전을 성공하고 싶어졌다. 계속된 실패 덕분에 나도 모르게 업힐 시 핸들링이 한결 편해진 기분이 들었다. 신기하게 이번에는 방향을 잘 잡고 꽤나 많이 올라가고 있다. 노면 상태가 나쁜 곳도 무사히 통과를 했다. 하지만
아, 씨. 아, 여기, 여기,
이야, 이야, 이야.
여기.
성공은 업적이며 실패는 경험이다. 경험이 쌓일수록 성공에도 가까워진다.
좀 많이 올라왔다. <laughs>
실패를 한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내가 계속 도전을 한다면 결국엔 성공에 가까워질 수가 있다. 나는 오늘 총 22번의 도전을 했고 19번째 도전에 최고로 많이 올라왔다.
고.
이후 나는 체력이 바닥이 났고 더 이상 도전할 수 없는 몸 상태가 되었다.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집에 가자. 내가 못하겠다. 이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와,
여기 안 된다.
야, 안 되네. 야.
아, 이거 올 11월 달에 다시 도전한다.
오케이.
오늘은 결국 성공하지 못했지만 내가 포기를 하지 않는다면 실패는 아니다.
그때까지 자전거 겁나 열심히 탈 거야.
성공이 잠시 뒤로 미뤄졌을 뿐.
<laughs> 수고했다, 오늘. <laughs>
도저히 안 된다. 아, 11월 달에 이제 성공하고 만다.
음.
가자, 가자, 가자. 도저히 안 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지금으로부터 약 8개월 뒤에 나는 이곳으로 다시 도전하러 올 것이다.
간다.
멈추고 싶을 때가 있다. 이 정도면 됐다는 내 안의 목소리를 들을 때가 있다. 하지만 깨질 수 없다고 믿던 기록은 계속 깨져왔고 더 이상은 안 될 거라는 나의 고정관념은 계속 무너져왔다. 깨려고 하지 않으면 깰 수 없고 넘어서려 하지 않으면 넘어설 수 없다.
정해진 결과 따위는 없다. 내가 도전을 멈추지 않는 한 한계는 없다.